두릅, 제발 이렇게 드세요. 간 건강의 중요성과 두릅의 효능. 계속 피곤하고 소화가 잘 안 된다면 간이 무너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일상에서 피로와 소화 불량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이 간 건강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사실 간은 우리 몸에서 해독과 대사를 담당하는 중요한 기관으로 간 기능이 약해지면 몸의 여러 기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로 인해 피로와 소화 불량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간은 우리가 먹은 음식을 소화하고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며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간이 제대로 기능하지 않으면 우리 몸의 기능 저하는 물론 피로와 소화 불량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인들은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간 건강이 심각하게 위협받고 있습니다. 매일 느끼는 피로감이 단순한 피로가 아닌 간 기능 저하의 신호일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간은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스스로 회복하려고 노력하기 때문에 간 질환은 초기에 발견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 간 건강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간 건강 문제의 증가. 농촌진흥청 발표에 따르면 최근 간 건강 문제로 고생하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간 질환이 드물었지만 지금은 간 질환이 매우 흔한 질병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간염이나 간경화 같은 심각한 질환도 간 기능 저하에서 시작되는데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피로, 소화불량, 체중 증가 등 다양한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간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피로와 소화불량은 물론 혈압 상승과 같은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최근 국내 연구에 따르면 삼십 대 이상 성인의 약 삼십 퍼센트가 경미한 수준의 간 기능 저하를 겪고 있으며 이 중 절반 이상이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간 건강관리의 중요성이 얼마나 간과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충격적인 통계입니다. 특히 지방간은 초기에 특별한 증상 없이 진행되다가 나중에 심각한 간 질환으로 발전할 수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 건강을 해치는 대표적인 행동들. 이렇듯 간 건강을 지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간 건강을 해치는 대표적인 행동들이 있습니다. 과도한 음주과음은 간에 큰 부담을 주고 간염이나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은 간에서 분해되는데 과도한 알코올 섭취는 간세포를 손상시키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장기적인 음주는 간경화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는 간 기능의 영구적인 손상을 의미합니다.
불규칙한 식습관. 자주 끼니를 거르거나 과식을 하는 습관은 간에 과도한 부담을 주어 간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지방, 고당분 식품의 과다 섭취는 지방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공식품에 포함된 화학 첨가물은 간의 해독 기능에 부담을 줍니다. 과도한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호르몬 변화를 일으키고 이로 인해 간의 해독 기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만성적인 스트레스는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이는 간 건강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수면 부족도 간 회복을 방해하는 요인입니다. 운동 부족. 규칙적인 운동은 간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대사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운동 부족은 체내의 독소 축적과 지방간 발생 위험을 높입니다. 특히 앉아서 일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의식적으로 운동 시간을 확보해야 합니다. 약물의 과다 사용. 진통제나 해열제와 같은 약물도 과다하게 사용하면 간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아세트아미노펜과 같은 약물은 과다 복용 시 간 손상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행동들이 지속되면 간 기능 저하로 이어지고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간을 지키기 위한 해결책 두릅. 그렇다면 간을 지키기 위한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두릅을 섭취하는 것입니다. 두릅은 해독 작용이 뛰어나 간 기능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릅에 포함된 항산화 성분은 간을 보호하고 체내 노폐물을 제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두릅은 비타민C, 폴리페놀, 비타민 E가 풍부하여 간에 필요한 성분들을 제공합니다. 두릅을 매일 섭취하면 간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되며 피로 회복과 소화 개선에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두릅은 우리나라 전통 산나물로 예로부터 그 효능을 인정받아왔습니다. 특히 봄철에 채취되는 어린 두릅순은 영양 가치가 가장 높으며 쓴맛이 적어 섭취하기도 좋습니다. 두릅은 단순한 식재료가 아닌 우리 조상들이 오랫동안 건강 유지를 위해 활용해온 자연의 선물입니다. 두릅의 핵심 영양소와 효능. 두릅에 들어있는 비타민C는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간 해독을 돕고 체내 독소를 빠르게 제거하는 데 기여합니다. 일반적인 과일에 비해 두릅의 비타민C 함량은 이십삼 배 높다고 알려져 있으며 이는 하루 필요량을 충분히 충족시킬 수 있는 양입니다. 폴리페놀 성분은 염증을 줄여주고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는 효과가 있어 간 건강을 보호할 뿐만 아니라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두릅에 포함된 폴리페놀은 체내 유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간세포의 회복을 도와줍니다.
또한 비타민 E는 피로 회복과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며 간을 포함한 여러 장기들의 건강을 지킬 수 있게 도와줍니다. 비타민 E는 지용성 비타민으로 간에 저장되어 지속적인 보호 효과를 제공합니다. 두릅의 또 다른 중요한 성분으로는 사포닌이 있습니다. 사포닌은 두릅 특유의 쓴맛을 내는 성분이지만 이 쓴맛이 바로 약효의 핵심입니다. 사포닌은 간세포의 재생을 돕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당뇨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두릅에는 무기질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칼륨, 마그네슘, 아연과 같은 미네랄은 체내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고 효소 활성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미네랄은 간 기능 개선과 피로 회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두릅의 올바른 섭취법. 그렇다면 두릅을 어떻게 섭취해야 효과적일까요? 두릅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볶거나 찌는 방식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릅을 생으로 먹으면 소화가 잘 되지 않으며 비타민C와 폴리페놀 성분이 제대로 흡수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조리해서 먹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볶거나 찐 두릅은 체내에서 쉽게 소화되고 영양소가 파괴되지 않으면서도 간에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두릅을 조리할 때는 너무 오래 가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과도한 열은 두릅의 영양소를 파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릅을 데친 후 찬물에 담가 쓴맛을 제거하고 간장이나 참기름을 곁들여 먹으면 맛과 영양 모두를 챙길 수 있습니다. 두릅 나물 외에도 두릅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가 있습니다. 두릅 튀김, 두릅 장아찌, 두릅 된장국 등 취향에 맞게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두릅을 된장국에 넣어 먹으면 된장의 발효 영양소와 두릅의 효능이 시너지 효과를 내어 더욱 좋습니다. 하루에 두릅을 한두 줌 정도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과도하게 섭취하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두릅은 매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 건강은 하루아침에 회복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두릅 외에도 물을 충분히 마시고 적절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간 건강에 더욱 도움이 됩니다. 하루 이 리터 정도의 물을 마시면 체내 독소 배출을 촉진하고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은 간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지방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두릅의 추가적인 건강 효과. 두릅은 간 기능 회복뿐만 아니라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입니다. 간이 회복되면 체내 에너지 생성이 원활해지고 피로가 덜어집니다. 특히 현대인들이 많이 겪는 만성 피로 증후군의 두릅이 효과적인 이유는 두릅에 함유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에너지 대사 과정을 최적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두릅은 소화 개선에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두릅에 들어있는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장의 건강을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장내 유익균의 활동을 촉진하여 장 건강을 개선하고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건강한 장은 간 건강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어 두릅의 장 건강 개선 효과는 간접적으로 간 건강에도 기여합니다. 두릅의 또 다른 놀라운 효과는 면역력 강화입니다. 두릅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은 우리 몸의 면역세포 활동을 촉진하고 바이러스나 박테리아에 대한 저항력을 높입니다. 특히 계절 변화가 심한 환절기에 두릅을 섭취하면 감기와 같은 계절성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릅은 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두릅의 폴리페놀과 사포닌은 혈관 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관 벽의 탄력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고혈압, 동맥경화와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두릅은 간 건강을 지키고 소화불량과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주는 뛰어난 식품입니다. 두릅 섭취 시 주의사항. 마지막으로 두릅을 섭취할 때 주의사항도 있습니다. 두릅을 너무 과하게 섭취하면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섭취 전에 전문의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두릅을 오랜 기간 보관하면 영양소가 파괴될 수 있으므로 신선한 두릅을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릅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두릅을 처음 먹어보는 경우 소량부터 시작하여 알레르기 반응이 없는지 확인한 후 섭취량을 늘리는 것이 안전합니다. 알레르기 반응으로는 가려움, 발진, 호흡곤란 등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또한 두릅은 혈액응고를 방해할 수 있으므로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압약이나 당뇨약과 같은 약물을 복용 중인 분들도 두릅과의 상호작용 가능성을 고려하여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임신 중이거나 수유 중인 여성들은 두릅 섭취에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충분한 연구 결과가 없으므로 안전을 위해 적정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결론, 작은 실천으로 큰 건강을. 이제 두릅을 꾸준히 섭취하여 간 건강을 지키고 피로를 없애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두릅은 간 기능 회복에 도움을 주고 피로와 소화 불량을 해결하는 데 매우 효과적인 식품입니다. 두릅을 매일 식사에 추가하고 불규칙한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만으로도 건강한 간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릅을 섭취함으로써 면역력도 높아지고 체내 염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간 건강이 회복되면 일상생활의 질도 크게 향상됩니다. 피로가 줄어들고 소화 기능이 개선되며 활력이 넘치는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게 됩니다. 두릅과 같은 자연식품을 통한 건강관리는 약물 의존도를 줄이고 자연스러운 치유력을 높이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작은 실천으로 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두릅을 통해 건강을 지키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꾸준히 실천하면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두릅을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 두릅을 실천하여 간 건강을 지키고 피로와 소화불량을 없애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생활은 거창한 변화가 아닌 작은 습관의 누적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 두릅 한 접시를 올려보는 것은 어떨까요? 그 작은 시작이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갈 것입니다.